오늘의 고배틀 연구소는 즐거운 날들 시즌 하이퍼리그를 진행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짜랑고우거입니다. 커뮤니티데이 레고시로 전용기 스케일노이즈가 추가되며 하이퍼리그 82에 랭크되었습니다. 독지르기와 드래곤테일을 배울 수 있는데 이론상 이중약점 페어리를 견제하는 독지르기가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드래곤테일만큼의 데미지, 에너지적 이점이 없는, 그래서 드래곤테일을 써야 된다는 뜻. 확정 방어 랭크 하락, 깨뜨리기와 고품격 짤짤이 드래곤클로를 가볍게 활용할 수 있으며 인파이트, 포근파, 화염방사, 고화력 차징을 폭넓게 배울 수 있습니다. 전용기 스케일노이즈는 시전자 방어 하락이란 리스크가 있지만 역대 최고 데미지 효율의 스킬을 장착하게 되었습니다. 600족 드래곤 중에서도 우수한 내구의 니크래곤과 유사한 종족값으로 디버프로 평타 효율을 높이거나 순간적 화력을 폭발시키는 다양한 스킬 조합이 가능한데, 드래곤 격투 타입의 극단적인 방어 상성으로 약점이 많고 그 대상에게 대응조차 불가능한 단점이 명확합니다. 하지만 역대급 성능, 짜랑고우거의 전용기 스케일노이즈를 사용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짜랑고우거는 드래곤테일 스케일노이즈 깨뜨리기를 채용한 형태로 디버프 연계로 스케일노이즈 화력을 극대화하는 선봉입니다. 강철톤은 짜랑고우거의 방어상성 보완책으로 넓은 타점을 무기로 분리되며 선교체, 연결고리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쏘콘은 짜랑고우거의 극단적 방어상성을 커버하는 보완책으로 타점을 지원하고 디버프를 연결하는 2차 연결고리입니다. 오늘의 배틀파티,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와 함께 출발해보겠습니다. 출발! 상대 선봉 일레도 리자드, 너는 무엇을 사용할 것이냐? 진흙 뿌리기겠죠. 덤벼라. 내가 여기서 이 대면을 해야만 한다. 일레도 리자드는 참고로 노멀 타입이지요. 안 떨어지죠? 내 깨뜨리기는 확정이거든. 좋다해요. Two shield 주겠습니다. 여기서 two shield를 주고 일레도 리자드를 돌파한 뒤에 안정적으로 뒤에다가 쿠션을 연결해 줄 거예요. 좋아. 우리는 두 개의 일관성 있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먼저 강철톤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의 방어 랭크 상승 작업을 막아주면 되죠. 이제 우리 짜랑고우거는 스케일노이즈를 한번 모아둔 상태로 빠져나왔기 때문에 상대의 쉴드 하나만 제거한다면 역대급 효율의 전용기 스케일노이즈 맛 좀 봐야겠지. 예. 아, 공격을 떨어뜨리기까지 완벽 그 자체입니다. 쏘콘 발사. 그거에 애초에 죽지도 않아요. 어떻게 3전기를! 세상에. 일레도리자드에 찌리베리에 모르페코까지 끔찍하기 짝이었군요. 지진발사! 안 막으면 뒤지는 거고 막으면 스케일노이즈에 뒤지는 거야. 갑시다. 스케일노이즈 발사. 한방.
상대 선봉 라프라스 너무 어렵습니다. 일단 사이코 웨이브를 흘릴 수 있도록 강철톤으로 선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거품 아리야. 아우 아프다. 교체가 안 나옵니다. 사이코팽 하나 치고 갑시다. 내 목적은 단 하나야. 그것뿐이야. 아, 훌륭하죠. 더블업을 하는데 근데 이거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좋아요. 이거 주면 내가 손해지. 자, 라프라스랑 뭐 강철톤이랑 1대1 교환, 이 정도면 뭐 훌륭한 게임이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상대가 교체에 응하지 않았다는 것, 이것은 짜랑고우거를 이길 포켓몬이 뒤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각오해야지. 가자 짜랑아. 누구죠? 찌리배리 체크. 찌리베리가 기습이 반감이고 전자포도 반감이고 네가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을걸. 반감. 그리고 우리는 인파이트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깨뜨리기로 상대의 방어 랭크를 다시 떨어뜨려 놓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하이퍼리그에서 전략적으로 깨뜨리기를 선택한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깨뜨리기를 한번 쳐서 상대에게 방심을 유도한 뒤에 바로 스케일 노이즈 치면 스케일 노이즈다. 잘 가라 임마. 상대랑 실드 하나씩 교환하고 찌리배리 압도적으로 작살내고 갑니다. 장크로다일 체크. 그 비싼 찌리베리가 그렇게 죽어버렸는데 말이야. 감사합니다. 전략적 승리. 상대 선봉 또도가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강철톤으로 선교체에서 상대 두 번째 포켓몬 불러내도록 하겠습니다. 너 오버히트 있구나. 어쩔 수 없다. 맞아야겠다. 아, 덥다. 트리토돈 체크. 가라르 또도가스 같은 친구들이 아주 통곡의 벽입니다. 스케일노이즈 이중반감, 인파이트 이중반감, 심지어 뭐 화염방사, 포금파 이런 거 쓴다 해도 한 번에 돌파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질 수밖에 없는 대면이라고 보면 돼요. 뭐 전설의 포켓몬으로 다시 태어나서 600쪽이 아니라 1200쪽으로 나와도 아마 못 이길 겁니다. 짜랑고우거. 자, 이제 오버히트가 있는 것을 우리가 체크를 했었기 때문에 실드 나머지 두 장은 전부 다 쏘콘에게 돌아가야 할 것이고요. 뭐 그 과정에서 쏘콘까지 가지도 않을 것 같긴 합니다만 뭐 최선의 결과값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가자 가자. 한 턴이라도 에너지 더 모으고 가서 쏘콘이 1대3 싹쓸이 해버리면 돼. 뭐가 어려운데, 뭐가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승부수 한번 띄울게요. 여기서 어설프게 암속봉인 쳤다가 암속봉인 예상하고 쉴드 안 쓴다고 생각하고 바로 그냥 지진 바로 때리겠습니다. 오케이. 마지막이 거북왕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보통 쏘콘은 저대면에서 상대 쉴드 의식을 해서 암속봉인을 쓰면서 깎아먹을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그랬으면 세차게 휘두르기에 overheat까지 다 넘어왔습니다. 지금은 요 판단 하나로 승리할 수 있는 기회를 잡긴 잡았는데 할 수 있을지는 모르죠. 이제 워낙 하이드로캐논이 빠르기 때문에 상대도 에너지 체크하면서 쫓아오면 세 번 안에는 결국엔 잡혀요. 아, 참 쫓아가기 힘드네. 아, 정말 아슬아슬하다. 아, 너무 아깝습니다. 올바른 판단만 했는데 하필이면 가라르 또도가스를 만나버렸어요. 상대 선봉 독파리. 독파리 역시 이게 좀 꽤나 흥미진진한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이 스케일노이즈가 의식이 많이 될 거예요. 그러면 난 뭐하냐? 스케일노이즈를 써. 우리는 안정적인 쿠션을 있기 때문에 노빠꾸 스케일노이즈 왕 하고 쿠션을 댈 겁니다. 이득밖에 없는 세상. 좋아요, 라우드본. 자, 불꽃 프레임을 여기서 활용을 해준다면 우리의 쏘콘에게도 자유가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중간 연결고리가 마지막 포켓몬의 약점, 그리고 첫 번째 포켓몬의 에너지원으로 이용될 수 있게끔 하는 게 이 파티의 전술의 핵심입니다. 프레오송. 가자, 짜랑아. 짜랑아 믿고 있겠다. 투실드까지 각오해야 돼. 투실드 주고 강제 돌파하겠습니다. 불태우기가 우리 맞을만 하니까. 좋아. 그리고 독파리가 지금 에너지를 쓰고 나왔기 때문에 나오자마자 어떤 행위를 바로 할 순 없어요. 그래서 우리 스케일로이즈를 먼저 보여줬다는 건 인파이트가 의식이 된다는 뜻. 그렇다면 여기서 깨뜨리기에서 쉴드가 나옵니다. 이 깨뜨리기로 쉴드를 한번 먹이고 그 다음에 쏘콘의 볼트 체인지 두 방. 1, 2, 끝.
이것도 평타로 갑니다. 안되겠다. 미안해. <laughs> 티끌만큼 빗나갔어요. 이런 젠장. 1, P1이라서 데미지가 들어갔어요. 감사합니다. 볼트 체인지에 잡혔어야 되는 거야. 상대가 운이 좋았던 거야. 좋은 개체를 쓰셨잖아. 암석그 봉인. 가자. 스케일노이즈 발사! 포켓몬고 역사상 최강의 전용기 스케일로이즈입니다. 상대 선봉 니드퀸. 제가 참 재미를 많이 봤던 포켓몬이죠. 정말 좋았습니다. 압도적으로 좋았던 포켓몬 중에 하나입니다. 이 독침 메커니즘이 너무 찰떡이더라고. 이 대지힘 쓰는데 부담이 안 생기니까, 그죠? 상대도 그냥 거침없이 다음 독침 또 모으면 그만이니까. 그만큼 독침이 빨라서 제가 뭐 딱히 오 이득 이득. 파이어? 오 이득 이득. 좋아요. 뭐 어찌저찌 잘 풀려가고 있습니다. 아까 기라틴한테 두 대 쳐맞고 원심, 그 안 좋은 추억이 자꾸 떠올라가지고 원시인만 보면 아주 무서워 죽겠네요. 이제 상대 한 마리 남았거든요? 즐거운 일이야. 마지막 아이가 또 사이코팽에 얼마나 발려질지. 아, 찌리베리군. 당신일 줄 알았습니다. 자팽도 들어간다. 한 번 더 들어가요. 자, 그리고 방어레크를 왕창 깎아놓은 뒤에 우리의 주인공이 나가줘야겠죠. 기습을 반감할 수 있는 멤버 짜랑고우거. 그리고 상대의 쉴드를 압박할 수 있는 깨뜨리기. 스케일로이즈는 다 쓸 때가 있는 겁니다. 니드퀸한테 한번 보여줬죠? 이번엔 쉴드를 깔 시간이다. 효율적으로. 3랭크 떨어졌어요. 네가 앞으로 파라볼라 차지를 두 번 더 써야 원래대로 돌아온단다. 원래대로야. 그리고 뭐 알겠지만 지금 너의 체력은 내가 지진을 안 써도 되는 <laughs> 정도로 떨어졌기 때문에 암속봉인 두 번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주겠다 해요. 아, 올라갔어요? 올라간 거 맞아요? 지하 2층에서 지하 1층으로 올라간 것도 올라간 거긴 하죠. 감사합니다. 끝! 짜랑고우거 생각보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요즘 메타에 잘 어울리는 디버퍼 딜러.
상대 선봉 탱탱겔. 정말 애석하게도 짜랑고우거는 탱탱겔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만큼 탱탱겔은 요번 시즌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포켓몬이죠. 하지만 우리 어차피 실드 준다고 생각하고 스케일노이즈 같이 우선권 걸어버리면 되겠습니다. 맞으면 이득, 안 맞으면 쌤쌤. 너도 어차피 쓸 거고 나도 쓸 거니까 딸깍. 그리고 우리는 교체로 바로 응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철톤. 파도타기를 치고 가면 이득이다. 대짱이 체크. 와이드 브레이커 발사. 우리 쏘콘에게 꿈과 희망, 자유. 아, 아파요. 대짱이는 야, 참 세다 세. 바로 치는 행동. 다음 오물 공격을 한 대 칠 수가 있겠네요. 짜랑고우거한테 다음 오물 공격까지 연결하는 그림. 뭐 맞아줍시다. 그가 원하는 대로. 아우, 야, 오물 공격이 근데 진짜 따끔하고 아프긴 해. 좋은 기술인 건 맞아. 자, 탱탱겔이 다시 나오면 쏘콘으로 바로 대응 가겠습니다. 이 스케일노이즈 하나를 모으고 나왔다는 게 굉장히 큰 것을 의미하거든요. 이상해꽃 체크. 뭐 고민할 필요가 없죠. 전부 다 이중반감이기 때문에 바로 지진. 여기서 쉴드를 주는 행동을 하면 상대에게 다음 게 암석봉인으로 보이기 때문에 더 좋은데 뭐 막을 이유가 사실 없어서 지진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우리 교체 쿨타임이 돌아온다면 상대 탱탱겔보다 우리가 먼저 움직였기 때문에 짧게나마 드래곤 테일 한 3대 정도의 이득을 볼 수가 있죠. 이제 지진에 맞춰놨으니 이 다음부터는 암석봉인을 치면 되는데 뭐 그럴 필요 딱히 없습니다. 여기서 상대가 쓰길 기다려주고 그러면 우리 쿨타임 딱 맞춰서 돌아오니까 가자! 짜랑고우거! 깨뜨리기 발사. 탱탱겔을 지킨다고 능사가 아니고 얘를 지켜도 능사가 아니야. 하! 화! 나가! 스케일노이즈 발사! 깨뜨리기를 먼저 보여주면 상대에겐 엄청난 혼란이 찾아옵니다. 이게 깨뜨리기로 보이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이퍼리그 짜랑고우거를 사용해봤습니다. 역대급 성능의 전용기 스케일노이즈를 습득하게 되며 날개를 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변수가 존재하고 환경의 흐름이 중요한 배틀리그의 생태계에서 극단적인 방어 상성과 공격 가동 범위는 꽤나 제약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성능 자체는 압도적이라 평할 만큼 우수하며 슈퍼리그와 하이퍼리그 그리고 특수컵까지 환경의 흐름에 따라 메이저가 될 수 있는 포켓몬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